이어서 오늘의 주인공 신부 양미선 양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모두 뒤를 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문 뒤에서 아버님과 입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많이 떨릴 텐데요. 이 떨림이 평생에 좋은 추억이 될 수 있도록 우아하고 아름다운 신부가 입장할 때 더 큰 환호와 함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부 입장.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버님께서 신부의 손을 신랑에게 넘겨주고 있습니다. 이, 시- 이 순간을 모두 함께 박수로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는 앞쪽 무대 위까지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부부로서의 첫 예를 갖추는 맞절 순서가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마주봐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맞절. 두 사람은 다시 앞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두 사람의 결혼을 약속하는 혼인서약 순서가 있겠습니다.
십 년의 연애 끝이 새로운 출발이 되어 정말 행복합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귀한 시간 내주셔서 소중한 축하의 발걸음 해주신 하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하나뿐인 사람을 만나 사랑하며 살기 위해 오늘 이 자리에서 평생을 함께할 것을 다짐하며 사랑의 서약을 합니다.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평생을 사랑하며 함께하겠습니다.
힘들고 지친 당신이 기댈 수 있는 편안한 쉼터가 되겠습니다.
항상 당신 편에 서서 이해하며 존경하며 감사하겠습니다.
서로의 꿈과 희망을 함께 나누는 가장 좋은 친구가 되겠습니다.
남편으로서 믿음을 주고 신뢰를 줄 수 있는 든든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늘 함께 당신과 눈 맞추며 이야기하고 안아주며 소소한 일상을 당신과 함께 나눌 것입니다.
때로는 감당하기 힘든 일이 올 수도 있지만 그럴 때마다 더욱 사랑하고 섬기며 지혜롭게 이겨나가겠습니다. 아름다웠던 첫 만남의 설렘과 오늘의 행복이 당신 덕분이라는 것을 기억할 것입니다. 이제 저희 두 사람 축복하기 위해 모여주신 영원한 사랑과 서로에 대한 신의를 약속합니다.
나를 여러분들 앞에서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사일 신랑 정익중,
신부 양미선.
신랑 신부가 하객 여러분을 모신 앞에서 두 사람이 영원히 하나 되고 함께됨을 언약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이 증인이 되셔서 이들 신랑과 신부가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는 모습들을 옆에서 항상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이어 두 사람이 정식으로 부부가, 부부가 되었음을 알리는 성혼 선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낭독은 사회자인 제가 대표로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신랑 정익중 군과 신부 양미선 양은 이제 부부로서 새로운 출발을 하려 합니다. 아름다운 미래를 약속하는 이 자리에서 모든 일가 친척분과 하객분들께서 한마음이 되어 축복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신랑 정익중 군과 신부 양미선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지금과 같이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두 사람이 성스러운 부부가 되었음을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두 사람을 향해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신랑 신부의 결혼을 축하하는 축하 순서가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의 어려운 부탁에도 애정을 가지고 흔쾌히 하겠다고 해준 배우 옥진욱 군에게 정말 감사하다는 말을 대신 전해달라고 하네요. 오늘 축가를 준비해주신 분은 배우 옥진욱 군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익준이 형하고 같이 작업을 한 옥진욱이라고 합니다. 아, 오늘 제가 축가를 맡게 됐는데요. 오늘 형수님 너무 이쁘시고요. 익준이 형도 오늘 제가 봤던 모습 중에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아, 축가를 많이 해봤는데 오늘 왜 이렇게 긴장되죠, 아까부터? 아, 또 잘하고 싶나 봐요. 아, 노래 선정도 꽤 오래 시간이 걸렸는데 두 분 서로에게 선물 같은 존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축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제가 오늘 긴장해서 혹시 실수하더라도 양해해 주십시오. <laughs> 네, 시작하겠습니다.
빛이 들어오면 자연스레 뜨던 눈, 그렇게 너의 눈빛을 보고 사랑의 눈을 떴어. 항상 알고 있던 것들도 어딘가 새롭게 바뀐 것 같아. 남의 얘기 같던 설레는 일들이 내게 일어나고 있어. 나에게만 준비된 선물 같아. 자그마한 모든 게 커져만 가. 항상 평범했던 일상도 특별해지는 이 순간.
귀가 떨립니다. 아, 축하드려요.
별 생각 없이 지나치던 것들이 이제는 오 마냥 내게 예뻐 보이고 내 맘을 설레게 해. 항상 어두웠던 것들도 어딘가 빛나고 있는 것 같아. 남의 얘기 같던 설레는 일들이 내게 일어나고 있어. 나에게만 준비된 선물 같아. 자그마한 모든 게 커져만 가. 항상 평범했던 일상도 특별해지는 이 순간. 너 Yeah. 너를 알게 된 뒤 보이는 모든 것들이 너무 예뻐 보여. 그렇게 신난 아이처럼 순수한 사람이 된 것 같아. 나에게만 준비된 선물 같아. 자 그만 모든 게 커져만 가. 항상 평범했던 일상도 특별해지는 이 순간 깊은 사랑에 빠진 순간.
축하드립니다. 아, 행복하시죠? 다음은 지금까지 키워주신 양가 부모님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는 순서가 되겠습니다. 먼저 신부 측 부모님께 감사의 인사가 있겠습니다. 신랑은 이렇게 이쁘고 현명한 신부를 오늘의 자리까지 키워주신 장인 장모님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신부는 부모님의 보살핌에 감사하며 남은 평생 잘 살겠다는 마음가짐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부모님들은 일어나셔서 새로운 아들, 딸 한번 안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계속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신랑 측 부모님께 감사 인사가 있겠습니다. 신부는 멋지고 성실한 아들을 바르고 정직하게 키워주신 부모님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 인사드리겠습니다. 신랑은 예전보다 많이 작아진 부모님의 모습을 보며 아들 키우느라 무척이나 고생 많으셨고 앞으로 남은 생 키워주신 만큼 멋지게 잘 살아가겠다는 마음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부모님들은 일어나셔서 새로운 아들, 딸 꼭 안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계속해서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이제 두 사람을 축복하기 위해 귀한 걸음 해주신 내빈 여러분께 감사 인사가 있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찾아뵙고 인사드리겠지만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감사의 의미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가족 친지와 하객 여러분들의 축복 속에 한 쌍의 부부로 탄생한 신랑 정익준 군과 신부 양미선 양이 힘찬 첫 발을 내딛는 행진 순서가 있겠습니다. 두 사람이 한마음 한뜻으로 나아가는 길에 항상 축복이 함께하도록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힘찬 박수로 새롭게 출발하는 이 둘의 첫걸음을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내주신 축하보다 더 크게 축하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것으로 신랑 정익준 군과 신부 양미선 양의 결혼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곧바로 사진 촬영이 있을 예정이오니 사진을 찍으실 친척 및 친구분들께서는 잠시 자리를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서 감사합니다. 여기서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아울러 피로연장은 식이 진행된 층과 같은 층에 있으니 착오 없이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자, 신랑 신부님
자, 감사합니다.
절대 떨어지면 안 돼요.
여기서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자, 키스. 하나, 둘, 셋. 이모님 나오세요, 옆으로.
오케이. 자, 신랑 신부님 그대로 서로 보고 먼저 돌려볼게요.